와, 사그네. 시드니요?
내가 지금 슈톤이었으면 상대 슈톤한테 맞고라 신청했다.
살까? <laughs>
또 맞고라를 신청한다.
지뢰 설치.
어?
지뢰 밟았어.
엄마?
아, 니가 왜 잡혀?
밥 먹어, 밥.
아, 니가 왜 잡혀?
피터 살아야 돼. 피터야, 넌 살아야 돼.
아, 나도 한 대 맞추.
밥, 밥, 밥.
야, 야,
잠깐만, 그쪽으로 밀면.
아, 이쪽으로 밀면 안 돼요?
넷.
어우 씨, 깜짝이야. 근데 지뢰 놔뒀다, 지뢰 놔뒀어, 이게. 혹시 몰라서 지뢰 놔뒀었는데.
이런.
저 여기서 지금 4분, 3분째 싸우고 있는 거죠?
아하.
지뢰라고? 어?
하나님,
탕탕탕.
하나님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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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어?
멈추지 못할까, 이것들. 아.
뭐야, 이거 시드니.
얍!
죽여, 죽여, 죽여. 야야, 우냐?
뛰어!
야야, 우냐? 야야, 우냐?
안 돼!
아, 나도 살고 싶어!
야야, 우냐?
존나 웃기네.
지뢰 설치.
하하. 저기요? 아다리 안 맞아.
땅땅땅.
나이, 나이.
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<laughs>
이런.
응?
일단
뭐야? <laughs>
예? 어디 갔대?
아이, 미친놈들.
내 거야! 슈터는 내
아,
못 간다, 못 가, 시시 못 가, 시시 못
거라고.
아, 개웃기네.
가. 리얼 재수없어 딱딱이래.
어이쿠.
미첼의 분노가 쌓이고 있다 지금.
여기, 여기, 여기.
알았어.
안 돼!
슈터는 내 거야!
나갔어, 젠장!
어, 뭐야, 어디 갔어?
<laughs> 나갔어.
어디 갔어? 어디,
킬 안 주려고 나갔어 저거.
레전드.
지뢰 설치.
잘 먹었습니다.
아, 아, 나약하다, 내가.
눈물이
이런.
우리도 아다리 겁나 안 맞는데 쟤네도 아다리 겁나 안 맞아.
우리만큼 안 맞는 거.
누가 누가 더 안 맞나, 이 대결인데.
하.
지뢰 설치.
저 밥 없을 줄 알아.
어, 쏘리, 쏘리.
<laughs> 내가 밥 해주는 기계야?
아,
어?
아, 엄마인지 몰랐네.
엄마도
엄마도
아.
휴먼이야, 휴먼.
휴먼이야, 휴먼.
엄마도 휴먼이라고.
어이쿠.
안 들어가? <laughs> 겁나 띠껍겠다 진짜. 내가 생각해도 이거 진짜. 슈터 저거 건방지죠? 내려가라. 아씨, 어씨 미쳤나 이게.
어, 휴통 떨어뜨려야겠다.
내가 떨어뜨려.
어?
떨어져.
어이쿠.
건방져 휴톤.
아이작 왜 이렇게 세? <laughs>
공이자 이자.
가야봐. 그럴 것 같았어. 안녕.
어이?
이게 바로 고인물들의 게임.
지뢰가 있다고. 안녕.
계획대로다.
아,
에이.
아, 나 이제 살아났는데.
나도.
에이. 아, 져버렸다 너.
너라면 하래? <laughs>
<laughs>
좀 빡침.
내 전략의 승리다.
제대로 빡친 것 같은데.
리얼 빡쳤다.
저격 개시. 고맙네.
할 수 있는 캐릭터가
왜 트릭시 렉 걸렸냐? 왜 저렇게 가? <laughs> 나도 해봐야지. 다 따라해. 광기는 전염된다.
아, 재밌네, 이거.
광기는 전염된다.
저격 개시.
어, 타라 어디 갔어? <laughs>
별?
상대 타라 절대 안 나와요, 지금. 기자에서 안 나오고 있어요, 막.
와, 나 타라 본 적이 없어.
나왔는데요, 여기? <laughs> 여기 나왔는데? 나왔잖아, 이거. 죽였잖아.
아,
나도 아직 쓸만하고. 저격 개시.
타라 저거 똥 계속 까네, 저거.
야.
살짝 연어 같은 회귀 본능이라고 해야 되나?
몰라.
오, 저 친구 저기로 가? 립을 먹으려고? 대단한 친구야, 아주.
여기 스텔라가 또 갈 거라고, 여기. 아, 휴톤 있네.
아, 슈터. 아, 레이더 뭐, 아이씨 하고 갔네.
저격 개시. 선물.
오? 오! 궁을 써버리네.
안녕.
잘 가라. 저격 개시. 예.
아, 트루퍼야!
죽였습니다.
이건 아니지.
그래, 죽였습니다.
나도 아직
캐럴 죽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, 이거 선 넘어?
선 넘어, 너? 선 넘어?
와.
저격 개시. 예.
들어와봐, 들어와봐.
아!
라타라님 안 돼.
밀어 넣었어. 오케이, 밀어 넣었어.
밀어넣었어.
나이스. 못 봤어요. <laughs> 어.
내려와. <laughs> 여기서 마를레 소리가 났는걸? 기분 탓인가? 아니잖아. 안녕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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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때려.
아, 어떻게 된 거야?
어?
뺏겼나? 먹었네.
예, 먹었어요.
이게 선 넘어? 카인 선 넘어 이거. 카인 선 넘어 너.
아, 어?
<laughs> 카인 죽었음. 이카 소리가 들렸는데 기분 탓인가? 저격 저격.
원하는 게 뭐야?
여기 두 명이었어.
너 때려봐. 때려봐. 아, 때려? 선 넘어 저거?
여기네.
어, 때려봐.
나 친구를 보내고,
<laughs> 잘 가라 마를레. 안녕 히카야.
히카루 돌아가야 돼.
아하.
어?
이거 뭐야, 공성인가? 아, 방어네.
와, 총을 세 발이나 맞았대.
마를레 나갔어.
말레 다.
<laughs> 둘 다 나갔어.
아, 티머시도 나갔어.
옷이 둘 다 나갔는데 저것들. 잘 먹겠습니다. 어, 안돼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안돼.
감사합니다. <laughs>
컴퓨터에 컴퓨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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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.
휴토님 저거 먹겠다고 막 시다했는데 갑자기. <laughs>
응, 히카야 너 못 가. 히히 못 가. 히히 못 가. <laughs>
핵펀치!
여기 사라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?
그거 카인 아닐까요? 뭐지? 따라라라 하면서 갑자기, 히카루도야.
아니네.
콩이다, 콩.
뒤질라고 이게.
<laughs>
사라 어딨냐? 사라 어딨냐? 사라 어딨냐? 저건 못 간다 이거.
바로 죽었어요.
앞에서 뭔가 오겠지? 히카가 올 거야. 아니다. 아, 이미지.
아, 가렸구나. 간지럽구나. 집으로 가자, 우리 집으로.
아이고!
우후!
아, 저거 왜 이쪽으로 보내가지고, 진짜. 아. 나이트메어 없어졌어. 아.
아, 시카가 날 끌었어. 너 없지? 너 회피기 없지?
죽는다.
아, 죽었어. 도망쳐.
야, 기껏 막아, 씨. 너네 죽었어. 기껏 막아. 어?
너희는 승리할 자격이 있다.
아니, 그거를?
봐줬다. <laughs> 봐줬다.
아, 이거 신고해야 되겠다, 이거.